이재명 대통령의 문화산업 팩폭에 충격에 빠진 윤호중.
얼마 전에 어디 그 기사를 보니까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, 욕하고 모욕 주고. 혹시 아세요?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Korean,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. 저기 그 특정 국가 관광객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. 그 법무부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그 이 저 모욕적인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 집회 주최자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그거 관광객들 상대로 어떻게 해가지고 물건도 좀 팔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지금까지는 이제 표현의 자유 영역이라고 해서 적절히.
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? 또 하나는 지금 이게 문화산업 중에 예를 들면 뭐 케이팝이니 드라마니 뭐 이런 거 수출도 잘 되고 해외에선 각광을 받는데, 근데 진짜인지 모르겠고.
그러니까 가령 케데헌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영상 산업이 K컬처 영상 산업이 전 세계 각광을 받고 있는데, 그럼 우리나라의 어, 영화, 드라마 이런 영상 산업들이 활짝 펴야 정상이지 않겠습니까?
네.
근데 사실상 지금 올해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어, 중급 이상의 영화는 이십 편이 안 된답니다. 그러니까 한때 저희가 이억 삼천만 명 정도 극장 관람객이 있었는데 한 해에요. 어, 좋은 시나리오를 갖고 있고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하는 곳들이 영화를 찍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오티티 문 앞에 가서 줄을 서 있습니다.
팔아요.
근데 거기서 투자를 받으면 극장에서 수익을 내면 흥행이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오티티는 그냥 납품하는 거거든요. 오티티와의 계약 관계에 있어서의 좀 더 공정하고 어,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그런 계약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좀 도와주고 힘을 모아줘야 되는 것들도 있고요. 또 이 산업 자체를 증진하기 위해서 투자금을 좀 확보해줘야 됩니다. 투자금을 확보해주기 위한 다양한 펀드라든지 이런 쪽에서 노력도 해줘야 되고요. 뭐 다각적인 지금 방법들을 찾아보고,
네, 광고를 정말 치밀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 제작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면 제작 지원을 해주면서 공모를 좀 해보는 건 어때요?
왜냐하면 웬만한 대작이라고 하는 게 요즘은 헐리우드나 뭐 오티티 쪽에서 수천억대 제작비가 들어가요.
그냥 돈 문제가 아니고 내용이 컨텐츠가 좋은 걸 찾아야죠.
그 다음에.
요즘 그 관광의 핵심은 먹는 거, culture, 아니 그 culture 중에서도 이제 주로는 영화 이런 쪽에 집중돼 있는데 음식, 성형 뭐 이런 이런 게 훨씬 더 고부가 가치 아닌가요?
어, 한국에 와서 체류하면서 쓰는 돈의 액수가 크기 때문에 이런 부가가치가 높은 관광들은 계속 활성화를 시켜야 합니다.
그러니까요.
좀 그러니까 한국까지 왔으니 더 인상에 기억에 남는 그런 인상적인 이벤트들을 많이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공, 공항의 직원들이라도 태도 따라 완전히 그 나라 이미 첫 탁 도달했을 때 이미지가 거기서 결판나잖아, 그죠? 그런 지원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, 하여튼 관광산업은 정말로 키워야 될 부분이고, 문화산업, 관광산업, 이, 이 새로운 정부의 가장 인공지능 이런 첨단 기술산업도 중요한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문화관광산업, 문화관광예술, 체육은 뭐 당연히 정말 완전히 새로 뒤엎어서 한다 생각하시고 좀 만들어주세요.